아들 왜? 응? 우리 아들 왜? 비와 무서워? 응? 번개쳐 무서워요? 응? <laughs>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안 무서워? 응? 음. <laughs> 그건 또 무슨 표정이야? 응? 기분 좋아? 응? 안 졸려? <laughs> 아뚜, 아이고 이뻐랑. 아이고 이뻐요. 혓바닥 메롱메롱. 아 이뻐요. 아이 오줌 냄새. 아이 우리 아들 오줌 냄새. 아 잘생겼다. 아 우리 아들 잘생겼다. 오 많이 잘생겼다. 오 아들 사랑해요. 아들 사랑해요. 아 잘생겼어. 음. 많이 이뻐랑. 알지? 네 해봐. 네. 네. 메롱 하지 말고 네. <laughs> 그치. 오, 최고.